네, 보시면 지금 빨간색의 흐름들이 많습니다. 하락한 종목들이 꽤 많다라는 점을 확인해 볼 수가 있겠는데요. M7 종목들 안에서도 지금 대부분 빨간불을 켜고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와 테슬라 많이 상승을 했고요. 지금 엔비디아와 메타, 구글까지도 하락폭이 깊었습니다. 먼저 엔비디아부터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엔비디아 0.78% 하락했습니다. 이 젠슨 황 CEO가 파리에서 열린 UTC 개발자 컨퍼런스에 참석을 했는데요. 기조 연설을 통해서 산업용 AI 클라우드 플랫폼을 독일에 설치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이 젠슨 황 CEO는 AI와 또 로봇 공학을 접목해서 BMW와 이 벤츠 같은 대형 자동차 제품에 대해서 시뮬레이션과 물류 관리를 지원하겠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오늘 엔비디아는 0.78% 하락하면서 마감했습니다. 리테일 부분도 보니까요. 아마존과 월마트 부분에서 하락한 점을 확인해 볼 수가 있겠는데요. 2.03% 하락했고요. 1.56% 하락하면서 리테일 부분에 이 소비자 단에서도 좀 분위기가 좋지 않았다라는 점까지 파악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쪽을 보니까요. 지금 오라클 0.62% 하락했습니다. 오늘 오라클이 장 마감 후에 실적 발표가 있었습니다. 장 마감 후에 실적 발표가 잘 나오면서 시간 외에서 7% 급등까지 이어졌다는 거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태양광 관련주 썬런은요. 제프리스가 이 투자 의견을 보유해서 비중 축소로 하향을 하면서 주가가 4% 하락했습니다. 이 점도 파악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좀 더 역풍에 직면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경고까지 있는 상황이니까요. 이 점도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 안에서도 특징적인 흐름을 보인 종목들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네, 세 가지 준비했습니다. 메타와 오클로, 탈렌 에너지입니다. 메타는 1.18% 하락하면서 마감을 했고요. 오늘 오클로가 강했습니다. 오클로 29%로 강세 흐름 이어졌고요. 또 탈렌 에너지도 7.7%로 오늘 좋은 흐름 보였습니다. 어떠한 이슈가 있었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메타 살펴보겠습니다. 네, 메타에서는 신형 AI 모델을 공개했습니다. V-JEPA2인데요. 이 V-JEPA2가 지금 메타에서 선보인 비전 기반의 AI 모델입니다. 기존 텍스트 중심의 생성형 AI와는 다르게 이 사물의 움직임과 물리적인 상호작용을 학습을 해서 현실 세계에서 상황을 직관적으로 이해할 수 있도록 예측할 수 있도록 설계가 됐다고 하는데요. 좀 예를 들어보자면 공이 테이블에서 굴러떨어지게 된다면 이 약화하는 것을 이해하거나 또 시야에서 물체가 사라지더라도 잠깐 어디엔가 가려 있을 뿐 완전히 없어진 게 아니다라는 이 물리적인 세계를 원리를 이해한다는 것입니다.
특히나 자율주행차라든지 지금 배달 로봇처럼 실시간으로 물리 환경을 인식해야 되는 기술 분야에서 이렇게 정확한 예측과 기능 기획을 지원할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특징이 되겠습니다. 이 메타의 수석 AI 과학자 루크는요, 이 제타에 대해서 이 AI가 마치 사람처럼 추상적 사고를 통해서 행동의 결과를 예측하고 계획할 수 있도록 기반을 마련했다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하지만 시장의 반응은 기대에 못 미치고 있습니다. 신기술 발표만으로는 추가적인 투자 모멘텀을 좀 자극하기 부족했다라는 분석이 나왔기 때문인데요. 투자자들이 기술 발표보다는 실질적인 수익성 확보에 좀 더 집중하고 있다라는 점으로 파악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늘 메타는 1% 넘게 하락했다는 점까지 파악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어서 오클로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클로는 미국 공군기지에 원자력을 공급하겠다라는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이 미국의 원자력 스타트업인 오클로가 주목을 받고 있는 건데요. 약 2년 넘게 지연됐던 프로젝트가 드디어 진전을 보이기 시작을 했습니다. 이 오클로는 최근에 알래스카에 위치한 미군의 아이엘슨 공군 기지에 전력을 공급할 업체로 잠정 선정이 됐습니다. 이 오클로에 대한 주가를 보니까요. 200% 이상 그리고 1년간은 500% 이상 오른 상태다라는 점을 확인해 볼 수가 있겠는데요. 이번 산업에서는 이 국방물류청이 오클로의 잠정 계약의 의향서를 보낸 것으로 시작이 됐습니다. 이 오클로는 오로라 발전소를 통해서 전력을 공급할 계획입니다. 기존의 전력망 없이도 독립적인 전력 생산이 가능해졌는데요. 외딴 지역에서의 군 기지에 적합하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 오클로 CEO는요, 미국의 고속로 기술과 또 국방 에너지 안보를 동시에 지원하게 돼서 영광이다라는 이야기까지 했는데요. 사실상 이번 수주는 지난해 말에 오클로가 공식 보고서에서도 언급을 했던 부분이기도 합니다. 이 과거의 경쟁사의 이의 제기로 프로젝트가 한 차례 중단된 바가 있는데요. 그래서 이 결정이 더욱더 의미 있게 다가오게 되는 겁니다. 이 오클로는 발전소를 직접 설계하고 건설하고 운영까지 맡게 되는데요. 이 장기적인 전력 구매 계약을 통해서 전기와 열을 공급할 예정이라는 점이 가장 주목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만 이렇게 원자력 규제위원회 운영 허가를 아직 받지 못한 상황인데요. 최종 승인만이 남겨두고 있습니다. 어떤 향후에 어떤 과제가 있을지 계속해서 지켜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CEO의 말도 있었고요. 그렇다면 원자력 관련해서 우리나라 종목들도 계속해서 좋은 흐름 보여지고 있죠. 그러다 보니 좋은 흐름 보여지고 있는 이 종목들까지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이 에너토크와 우진엔텍 그리고 두산 에너빌리티가 있겠고요. 우리기술과 서전기전까지 우리나라 종목 안에서도 지금 원전 관련된 종목들 많이 지금 주목받고 있다라는 점까지 체크해 보시면서 오클로 상황 살펴봤습니다. 그렇다면 다음 기업도 살펴볼까요? 탈렌 에너지입니다. 탈렌 에너지도 오늘 좋은 주가 흐름을 보였죠. 7% 강세 흐름 보였는데요. 이 탈렌 에너지는 전력 관련된 기업입니다. 이 전력 발전과 에너지 인프라 기업인데요. 이 아마존과의 데이터 센터 공급 계약을 확장했다라고 밝혔습니다. 이 탈렌은요, 미국의 펜실바니아 주에 위치한 원자력 발전소 인근에 이 아마존 데이터 센터 캠퍼스에 전력을 공급할 계획입니다. 이번에 이 구매 계약에 따라서요, 2042년까지 아마존의 hyperscale 데이터 센터 캠퍼스에 이 9,920메가와트 규모의 무탄소 원자력 발전 전력을 공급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이 계약에는요, 공급 기간을 좀 더 추가로 해서 연장할 수 있는 옵션도 포함이 됐다고 합니다. 이 탈렌 단계적으로 전력 공급망을 계속해서 늘려서요, 2032년까지 전체 물량을 달성하겠다라는 계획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원전뿐만이 아니라 전력 관련된 종목까지 이렇게 덩달아 상승하는 흐름 가졌는데요. 또 지정학적 이슈로 인해서 계속해서 유가도 상승하고 있죠. 이 점도 파악해 보시면서 투자 포인트 잘 세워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뉴욕 증시를 가까이 체크해보는 이연아의 마켓 클로즈업이었습니다.